좀 맞춰보지 저거. 아이씨. 뺐고. 잡아. 오케이, 터졌고. 1000골드 임마.
Triple kill.
탑 탈론이면 특보 때 이기나요? 아니요. 닌자 나오면 이깁니다. 탐식 나와도 할만해요. 쉬워요, 탈론은. 그 초반만 조심하면.
덤벼보아라.
초반에 제 패시브랑 감전 가지고 깜짝 킬각 보는 것만 조심하면 돼요. 진짜 그거 잭스가 일단 방템만 나와서 제 한 콤보 버틸 수 있으면 충분히 쉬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타쿠 에반스 그 정도는 아니지.
미니언 생성까지
<laughs>
짜잔, 내가 돌아왔다.
30초 남았습니다.
이상한 아이들이다. 오, 이 판 이겼다. 이 판 이겼다. 왠지 알아요? 베인이 저거 보고 앞구르기 안 썼어. 오, 야, 보통 베인하는 애들 되게 정신병자 많아가지고 분명 쓸 건데. 자르반 서폿이네?
내가 상대하지.
자르반 서폿이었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탈론은 초반만 조심하면 돼요. W 2타만 맞지 말고 그냥 라인 땡겨서 파밍하면 돼. 2렙 찍어도 되고. 제가 점화랑 감전이기 때문에 함부로 들어가면 안 돼요. 점화 감전 플러스 그 내가 Q 타고 들어갔을 때 미니언 딜까지. 선 1렙 찍으면 모르겠지만 일단 1렙 때는 좀 조심하겠습니다.
시작이다.
너 글로 오냐?
내가 상대하지.
오케이, 이득. 경험치는 안 버리네. 까비. 아야. 어, 뭐야! 맞네? 딱 걸쳤는데 맞네? 너 푸피잖아. 얼른 빨어.
덤벼보아라.
아, 타이밍.
방금 뭐 한 거지? 아, 이거 들어가야 돼. 아, 까비.
짜잔, 내가 돌아왔다.
쟤 그거거든요? 시간의 강 물약? 킬각 안 나와, 이거는. 시간의 강 물약이라 킬각 안 나와, 이거. 이거 바로 올 것 같은데? 긁어줘. 아! 나를 때려.
공격 준비 완료.
도란검 안 나오네요. 하나 더 먹어야겠는데, 이거? 미드 큰 싸움 났었고. 아, 진짜 mana가 안 마르는 것 같아. 아, 뭐야. 못 먹을 뻔.
덤벼보아라.
아, 걸리네. 못 먹겠다.
공격 준비 완료.
못 먹겠다, 꾀꼬리. 네, 점화 들고 라인에 서발리네요, 아주. 좀 용감한 자르반 너무, 너무 용감한데? 죽었는데, 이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런. 네. 아, 이 판 이긴 줄 알았는데.
시작.
베인 아까 앞구르기 안 쓰는 거 보고, 아, 쟤는 저게 침착한 아이구나. 던지진 않겠구나 싶었는데, 그게 아니었어. 아, 아까 CS 많이 놓쳐가지고, 도란검 안 나오는 상황이었어요. 내가 그래서 도란검 안 나온 거에 대한 보상으로 두 개 사버렸습니다.
내가 상대하지.
<laughs> 암살자는 잭스 못 이겨요. 아칼리가 아닌 이상. 아칼리 근데 좀 할만하게 하더라, 그래요. 예전보다는. 렉사이 조심.
짜잔, 내가 돌아왔다.
자, 와드부터. 이 자식. 여기까지. 미니언 많아요, 방금은. 좋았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뭐야, 이 바보는. top에 암살자 뽑는 애들 중에 진짜 정신병이 없는 애가 없어. 다들 이상해. 잭스가 떡하니 버티고 있는데 암살자를 뽑아, top에?
홀딩하고 먹자 그대로. 탈론 올 때까지 천년만년 홀딩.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너무 깊게 들어오면 안 되는데 이거. 미니언들. 아, 홀딩 풀렸다 이건.
덤벼보아라.
호잇. 6레벨. 못 먹겠지 이제. 야, 아까 그 W 열심히 날리던 그 자신감 다 어디로 가고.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당했습니다.
넌 경험치도 못 먹는다. 들어와?
학살 중입니다.
들어와? 탈론아, 생각을 좀 잘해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이런. 아, 이런. 공성미니언 경험치가 가치가 있을지, 아니면, 잡았다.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공성미니언 경험치가 가치가 있을지, 아니면 네 목숨이 가치가 있을지 좀 생각을 해보고 해야 되는데, 쟨 너무 그냥, 혹시 탈론 버프 모은 거 있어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왜 top 탈론 같은 걸 저렇게 자신있게 뽑는 거지?
짜잔, 내가 돌아왔다.
탈론 6레벨 곧 찍죠? 솔킬은 좀 힘들어집니다, 앞으로는. 근데 어차피 이 정도 성장세라면 잭스가 궁캐면 딜 안 들어와요. 안녕하세요, 오진성님 반갑습니다. 6찍기 전에 한 번 더 와야겠다 이거.
공격 준비 완료.
아이 까비. 포탑 방패 3개는 나가겠네요 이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에반스 카운터 미니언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따면 다 잘해. 덧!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우. 콤보 좋은데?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자마자 다이브. 오자마자. 근데 렉사이는 top을 진짜 한 번도 안 봐주네? 너무 나쁜 거 아니야? 자, 방패 안 놔두고 라인. 이제는 라인 밀어야죠.
덤벼보아라.
도파인 물어보는데? <laughs> 제발. 오! 닌자 뽑을까? 아니다. 이거는 그냥 딜템 갈게요, 지금은. 내가 유리한데 방템 가서 굳이 쟤한테 상황 만들어줄 필요 없어요.
내가 상대하지.
그냥 딜템 올려가지고 Q 쓰고 들어가는 순간 쟤 궁 쓰게. 잘 아껴야죠, 이건. 딱히 쓸 필요 없어요. 미드가 뭐 날리니까 또 저런 렉사이 궁도 있는데 이건? 퀵킬인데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점멸로 못 피합니다, 이제 이거. 예전에 이거 점멸로 피했는데 이제 못 피해요, 이거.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르블랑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탈론이 뭔가를 하러 갔다.
짜잔!
탈론 궁 씀?
내가 돌아왔다.
포탑 방어력? 오케이, 내려갔네.
학살 중입니다.
다이브 이것도 오면 이제 풀도 없고 궁도 없고 오면
공격 준비 완료.
안 썼어? 궁 안 써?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쓸 거면 말고 알아서 하세요. 이 탈론 충 특징이 뭔지 알아요? 탈론 충 특징? W 2타 맞으면 그냥 들어와요. Q로. Thank you지. 더 태울게요 이거. 이거는 그냥 이따 깨도 돼. 이거는 뽑을 여기 뭐 먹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존나 처맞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상대하지.
아, 그냥 밀어야겠다 이거. Bottom 불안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난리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라가스가 매번 한 박자가 늦네요, 계속.
덤벼보아라.
매번 늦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미드 커버 한번 하자, 일단. 커버하고 top 올라와서 먹을게요. 화염용, 화염용.
시작이다.
자, 다음 텔포는 이제 bottom입니다.
짜잔, 내가 돌아.
호이! 호이! 화염용은 뭐가 그래 또. 어? 제기래. 아, 탈론보다 미니언들이 더 무빙 잘하는 것 같은데? 어그로 핑퐁이랑.
내가 상대하지.
오우, 좋았어. 먹고 빠져줘야죠. 탈론, 탈론, 탈론. 뭐라도 해보고 싶은 탈론. 이대로 가면 게임 진다.
덤벼보아라.
오케이, 탈론 딜 안 나와. 가진 거 다 꼬라박아도 못 잡죠? 렉사이 여기? 렉사이 여기? 뭐야, 나보고 그냥 밀라고 이거? 대충, 대충, 대충.
아군이
피했고. 겁나 아플걸? 아, 걸렸다. 아, 걸렸어.
당했습니다.
이거 아니야?
전장의 지배자.
이거네. 다이브. 다이브 가면 되는데 베인이 죽어버리면 안 돼요, 이건.
시작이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탈론 왔고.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더블 킬.
내가 상대하지.
오케이, 여기까지. 쇼진 가야겠는데, 이 판?
덤벼보아라.
방패 소멸. 이 정도 먹었죠, 우리가? 아, 이선마 그 공속 주는 자르반 버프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짜잔, 내가 돌아와.
돈 너무 많다, 지금 이거. 싸우려면 싸울 수 있긴 하겠는데, 좀 에바예요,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돈, 아, 또 죽었냐?
시작이다.
좀만 더 먹을까? 이거 먹고 있을 건데, 지금 이거. 좀 라인 안 먹고 있죠? 이거 안, 뭐야. 뒤로 빠졌네, 그냥. 마우스 좀 지우고, 3,400 먹어서 그냥 뽑을게요. 쇼진 바로 뽑아야겠다, 이건.
공격 준비 완료.
쇼진은 완성하고 안 하고 좀 커요, 차이가. 그냥 홀딩하고 먹죠? 첫 따이기 싫어서. top 4렙차.
덤벼보아라.
렉사이 궁, 렉사이 궁, 렉사이 궁! 제발요. 아! 아, 난 렉사이 나올 줄 몰랐다, 렉사이는. 내가 몰랐다, 이거, 렉사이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무리한 게 맞아, 이거는. 와, 1000골드네? 얘들아, 미안하다. 애들 지금 나 믿고 전력 먹고 하는 건데, 내가 지금 기대를 저버렸어, 이거. 아니, 너 근데 이따 보자. 이따 보자, 진짜. 니들은 이따 보자. Bottom 안 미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짜잔, 내가
제가 욕심부렸어요, 이거 너무, 너무 욕심부렸어요. 그거 뽑으려고. 원콩? 아, 뭐야, 비 지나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그, 레그, bottom 레그.
내가 상대하지.
그래, 챙겼고. 아, 빠지네? 찐따들.
공격 준비 완료.
이 자식이? 고수영에서 들어서 날 때려? 이따 보자. 아, 내가 한번 던진 것 같다. 어?
학살 중입니다.
또 킬 먹었네? 에반데, 이거?
시작이다.
또 하기 싫어하지, 애들.
짜잔, 내가
딜파 없다잉. 뭐야, 더러운 똥은. 다 맞았네.
덤벼보아라.
어? 캐틀? 오케이. top 그냥 버려도 돼요, 이거는. 한 명은 가고. 어차피 나 있으면 그냥 4대5 돼, 이거는.
내가 상대한다.
저희만 안 따이면 돼요, 이상하게. top 8kill인데 스코어 똑같아. 뭐 한두 번에 이런 상황?
공격 준비 완료.
나 잡으러 오네. 나 잡으러 오네. 저 전령. 전령 쳐. 나 지금 여기 있다 밀고 있잖아.
시작이다.
얼마나 얼마나 더. 렉사이 뒤로 파고, 캐틀남이 오고. 뭐야 이거.
다음으로.
아, 걸렸어. 아, 뭐야 이게. 아,
제압되었습니다.
또 3인궁. 전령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령 먹었네 그래도. 점화? 오. 방금은 제가 그냥 방금 쓸 거랬어. 방금은 제가 방금 그냥 쓰고 했어야 한 건데, 방금은 그냥 반격을 쓰고 그 쇼진으로 그냥 쿨 돌리면 되는 건데, 제가 방금은 좀 욕심부렸네요 이건. 아, 욕심부린 거 맞아요 이건 제가. 나 이 판 딜템 갈래.
짜잔, 내가
난 지금 화가 많이 나 있거든. 그냥 반격쿨을 쇼진 돌리고 그냥 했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방금은 캐틀이 올 때까지 아끼겠다는 생각이어가지고 좀 욕심 부렸어 제가 이건.
덤벼보아라.
확실히. 잭스가 지금 캐틀을 엄청 키우고 있어요. 1850골드 총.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좋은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내가
바로 삐는데 이러면?
없습니다.
안 되겠다. 그냥 밀어야겠다, 이거. 믿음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안 돼, 얘들아. 나와, 미드에서. 미드에서 나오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쓰네. 갈게요, 이제.
시작이다.
난 지금 매우 빡쳐있어.
덤벼보아라.
<coughs> 캐틀은 잭스로 잡기 쉬운 건데? 딱히 쉽다기도 말하기 애매하고 어렵다 말하기도 애매해요, 걔는. 베인 같은 애들이 좀 물기 어려운 거지. 딴 애들은 할만해.
내가 상대하지.
그냥 몰라고 몰리고 내가 싹 다 두드려 패야겠다, 진짜. 남이 물감목이랑 궁만 조심하고. 전령 언제 쓰려고 그러지? 일루젠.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먹지, 이거, 니들이. 쟤는 어차피 병 넘어가는데. 고! 물어! 난 좀 뺐다, 일단. 조인님? 아, 조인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칠게. 아, 진짜 왜 그런데, 애들.
덤벼보아라.
와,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또 죽었어? 아, 전령으로 지금 라인을 막고 있네.
내가 상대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좀 맞춰보지, 저거.
준비 완료.
아이씨. 됐고. 잡아. 오케이, 터졌고. 1000골드 1만.
트리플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깨졌어. 억제기 밀고 bottom 갈 수 있겠다, 이거. 아, 바로 갈 수 있겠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이거. 가자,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이거 대신. 아, 피 별로 없어. 잘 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란딩 가야겠다, 이거. 먹자. 수호전도 괜찮긴 한데.
공격 준비 완료.
친구들아? 노플. 유령 왜? 건방지죠? 아이고, 뭐야, 이건 또.
짜잔, 내가 돌아와.
아, 조이야? 엄실.
여기 보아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덕쳐. 그대로.
사진.
에이, 짱나게.
시작이다.
이거 베인타 밀면서 적팀 10초 정도 남았네요. 억제기 포탑은 깔 수 있을 것 같아요.
공격 준비 완료.
그것도 시간급인데. 시간급이. 수고. 나갔네, 한 명. 렉사이 나갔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 힘들게 하지마. <laughs>
승리.
머리빡을 그냥 조져버려야지, 확 그냥, 씨.